원악마입니다.
없고요. 다시 왔어요.
장기상 두시나요? 그런 것 같네요.
그러면 마 한번 올라가고요.
마달라고 한번 가고요.
포 한번 누르고요.
한 칸 올라가고 마 가고요. 누르네요.
여기만 좀 보강하면 되는데요.
지금 포로 마 잡으면서 상으로 거는 거죠.
지금 보강하기는 어려워 보이고.
불러주고
포 가고 포 가고 마 들어오면 뒤로 넘고 정도만 해도 될 것 같긴 합니다. 아, 대를 하자. 피해도 되거든요. 그냥 대를 하고요.
이렇게 빠져야 되나요?
포 한번 넘고
이게 좀 애매하네요. 한 빠진다.
포 넘고요.
일단 가서 마달라고 하고요. 마가 나오는지. 사 올리는 건 안 되죠.
이제 조를 좀 당겨오고요.
상이 와도 안 되죠.
한번 올리고. 이 자리를 상위 공격하기가 좀 어렵죠. 그런 자리입니다. 보고
사달라고 한번 가고.
올리고요. 또 올리고
아, 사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대를 했어야 되네요.
하고
대하자고 가고요.
포로 잡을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할 거고.
잡고
일단 여기부터 잡을게요. 뭐 밀면요 그냥 포 돌아오면 되니까.
한 내려가고요.
마대예요. 똑같은 마대고.
교환을 해주고 상 가고요.
그냥 이렇게 갈까요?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
포장이 있는데요.
상 두 개로는 어렵죠. 왜냐하면은 제가 마도 있는 데다가요 졸이 다섯 개라 상졸대는 무조건 해야 돼요.
포장을 부르고
근데 상으로 양득을 한다 그래도요 세 개가 나와요.
중포로 와서요.
마가 그냥 상과 교환하면 끝나기 때문에. 원악마였습니다. 시작은 이렇게 하고 하고요.
가라고 하고
포가 넘고요. 외통 쓰니까요. 포 달라고 하는데 저는 양차를 걸라는 거였어요. 이렇게 하겠다.
또 올리면은
잡으면은 별 공격은 없네.
일단 포가 넘고요.
여기까지 잡으면 좋은데 차가 있어서. 양차 걸었으면 제가 그냥 질 것 같은데요.
올리면 산길이네요.
여기 누르는 수 외에는. 근데 양차 안 걸었고요. 판단 실수네요. 마달라 포화 포화
포로 잡아도 올라올 수가 없으니까 좀 별로고요. 일단 수비 한번 할게요.
누르고. 아, 원래 계획은 이거였거든요. 여기 가는 거. 근데 포가 돌아오니까요 상이 나와서 차를 쫓네요.
아, 이쪽으로 왔네.
그러면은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갔어야 되네요. 그래도 상은 나오겠죠. 왜냐면 상이 안 나오면 뭐 이쪽에서 뭐 말을 달라고 보면요, 이거는 말을 주고 이렇게 하죠.
이렇게 갈까요?
왜냐하면 장군의 여기가 외통이니까요. 이거를 그림을 생각했는데요. 선생님이 잘못됐네요. 포가 그냥 가요.
중포라 좀 수비가 약하죠. 이쪽 포가 이쪽 라인에 와가지고
상이 들어오니까, 포가 들어오니까 상이 와서 <laughs> 차를 쫓네요.
좀 별로.
여기 포가 있으면은 이렇게 와도 길이 막히잖아요. 이러면은 여기 잡는 게 잘 안 됩니다.
일단 이렇게 하고요.
장군에 차는 잡을 수 있는데요. 못 잡네요. 이렇게 왔고요. 상이 나와서 차 가라고 해서 대를 해주고,
우아가 이쪽으로 갈 것 같고요.
여기는 대를 피하기가 좀 그렇죠. 끼우는 것도 있고요. 근데 끼우면 마로 잡, 끼우는 게 아니라 외통수죠.
잡고요.
그래서 피할 수가 없었고요. 이렇게 올리고요. 피해주고 말을 먼저 잡고
차가 졸달라고 못 오죠.
이렇게 잡으면은 이렇게 되죠.
산길이라.
같이 밀었고요. 상이 와서 여기 잡겠다고 해서 올라가고, 막으니까 막 그냥 올라가서요. 상하고 교환하면은 그냥 끝납니다.
눌러주고요.
그래서 <laughs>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. 원악마입니다. 상 가고요. 아 올라가고
제가 수비를요, 중포로 다시 와서 해야 되는지 그 점이 조금 문제긴 합니다.
상 가고요.
와, 여기가 좀 그렇네요. 일단 이렇게 할게요. 왜냐하면 여기 붙이면 차가 한번 지킬 수 있으니까.
차 가고, 이렇게 차가 와가지고 상을 달라고 할 거죠. 그래서 저렇게 갖고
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고,
차 한번 올라갈까요? 잡고 한번 또 가고요.
어, 여기 잡고요. 그냥 여기까지 잡고요.
음, 잡지 마라. 오,
잡고요. 올려주고
한 사 한번 올리고요.
포 달라고 하고요. 포 돌아가면은 대를 해야죠. 포를 못 살리죠. 포가 돌아가면은 이렇게 되는데요.
포 넘고
그럼 이 포가 안 돌아와도 돼요. 잡으러 못 오잖아요. 병이라 옆으로 와야 되는데 <laughs> 여기서 잡히죠. 그리고 이렇게 오면은 마가서 달라 그러면요, 여기 오면 상한테 잡히니까 다시 가야 돼요. 이때 올려두면요 잡힙니다. 이렇게 막아면 <laughs> 잡히죠. 그냥 상이 가도 되겠네요. 포 와서 막으면은
포가 오고요. 외통수니까.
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<laughs> 달라고 하면 잡히죠.
마가 올라가야 되는데 마가 올라갈 수가 없네요.
원악마였습니다. 양기상 두시는 <laughs> 분이고요. 일단 잡고 다 가고요.
아니,
내려오고, 아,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<laughs> 대를 하자고 해야 돼요.
이렇게 가면 양차 걸리긴 하죠.
그래, 포가 걸리니까 대를 하죠.
양차가 걸라고
근데 이렇게 대하자고 했을 때는요, 피할 수는 있어요. 대를 해줬고요. 이렇게 하고 가라고 하고요. <laughs> 잡고 포가 돌아오면 조를 잡겠다고 해서 이렇게 했고요. 말을 잡고 병까지 잡으니까요, 제가 손해가 아니에요. 여기도 잡고요. 또 마지막은 이렇게 내려오니까 이 포가 무조건 잡히죠.
일단 잡고요.
포를 살리면은 상이 하나 잡히는 거죠.
막으면.
포 두 개라서 역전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끝이 납니다.